원콜타이어 CARISTO 대표 박준균입니다. 자, 오늘은 과연 우리는 겨울용 타이어를 착용해야 되는가, 그걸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 타이어가 all season 타이어다. 고객님들, 제가 한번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all season 타이어는 겨울에도 쓸 수 있는 타이어는 아닙니다. all season 타이어는 승차감이 좋고 저소음의 타이어다 라고 제가 계속 이야기를 드렸죠. 그러면은 서머 타이어가 있고 all season 타이어, 부드러운 타이어, 그리고 겨울용 타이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새로 나왔죠, all weather 타이어. All weather 타이어는 all season 타이어하고 조금 다릅니다. 겨울용 타이어인데 여름에도 쓸 수 있는 타이어. 자, 근데 얼마 전에 우리 고객님 중에 한 분이 미쉐린 PS5를 착용하고 눈 엄청 오는 첫눈 오는 날 대관령을 넘었대요. BMW 4시리즈 4MATIC 차량이었어요. 근데 친구들이 다 못 넘을 거라 했는데 그 타이어를 끼고 잘 넘었어요. 그리고 우리 집에 찾아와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타이어가 서머 타이어 아니에요? 맞아요. 서머 초고성능 스포츠 타이어예요. 근데 제가 대관령 눈 오는 날 넘었어요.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야, 이게 과연 이유가 뭘까요? 그래서 막 우리 지금 부장님하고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야, 이게 왜 이걸로 넘을 수 있지? 그러면 4MATIC이라서 그런 걸까? 아니면 미쉐린 타이어라서 이게 쫀득쫀득하고 부드러워서 그랬을까? 굉장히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제 느낌입니다. 제 느낌에는 우리가 일반적인 타이어도 있잖아요. 이 도로를 달리면은 쿠션감이 있고 고속도로를 달리고 꼬불꼬불한 길을 막 달리다 보면 열이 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겨울철이라도 타이어에 열이 나서 타이어가 부드럽게 되어 있지 않았을까. 그런데 이제 4MATIC이다 보니까 이쪽이 미끄러지면 이쪽을 제동을 걸어주고 여기 미끄러지면 제동이 걸어지는데, 근데 눈길에서는 사실은 다 미끄러지는 건데도 어떻게 그게 올라갔는지 모르겠지만 좀 그런 작용을 하지 않았을까. 그런 열받아 있는 타이어니까 그런 약간 제동력을 발휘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우리 운전자님들도 제 영상을 보고 그런 경험들이 있으면은 이야기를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또 그 밖에 반대 사례들도 많이 있거든요. all season 타이어를 바로 오늘 교체를 하고 갔는데 바로 그 다음날 전화해가지고, 아니 all season 타이어를 했는데 차가 왜 이렇게 미끄러져요? 이런 항의 전화도 많이 받았어요. 그러면 제가 설명을 하죠. all season 타이어는 겨울용 타이어는 아닙니다. 무난하게 쓰는 거니까 겨울철이거나 눈이 오거나 땅이 이렇게 살포시 얼어있는 빙판길 같은 데는 조심해서 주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결론은 제 생각에는 있잖아요. 우리가 그런 어떤 한순간순간 유행을 바라고 목숨을 걸고 다닐 수는 없습니다. 겨울철에도 외부로 주행을 많이 하고 잠깐 잠깐 날씨의 변화에 따라서 운전을 할 수 안 해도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고서는 겨울용 타이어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하고, 그렇지 않고 주행할 수 있는 시간을 자기 나름대로 약간 프리하게 자기가 조절할 수 있다 그러면 적당한 all season이나 뭐 서머 타이어도 겨울철에 뭐 착용을 할 수 없다 이런 거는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